안녕하세요. 30년간 혈당과 싸워온 내분비내과 전문의 김현수입니다. 얼마 전 제 병원 대기실에서 두 분이 나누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한 분이 얼굴이 누렇게 떴다며 걱정하시자 다른 한 분이 한숨을 쉬더군요. 아이고, 말도 마시라고. 어제 건강검진 받았는데 혈당이 높다고 당뇨 전 단계라네요. 좋다는 과일 꼬박꼬박 갈아 마셨는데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그러자 옆에 계시던 분이 깜짝 놀라시며 아니, 과일을 갈아 마셔요? 그거 독인데? 하시는 겁니다. 방금 이 대화가 혹시 남의 일처럼 들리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그 과일 때문에 자신의 췌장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단순한 혈당 걱정이라 생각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췌장 파괴의 전조 증상이자 생명을 갉아먹는 소리 없는 암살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당뇨병으로 고통받는 인구가 600만 명을 넘어섰고 당뇨 전단계 인구는 무려 1,500만 명에 육박합니다. 길을 걷는 4명 중 1명은 이미 이 혈당 스파이크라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셈입니다. 특히 건강을 챙긴다고 비싼 돈 주고 사서 아침마다 갈아 마시는 그 착즙 주스. 그것이 사실은 내 혈관에 설탕물 주사를 스스로 꼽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 몸의 혈관을 마치 오래된 쇠파이프처럼 빠르게 녹슬게 하고 결국에는 심장마비, 뇌졸중, 실명이라는 끔찍한 합병증으로 끌고 가는 주범입니다. 오늘 제가 왜 이 자리에 섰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환자분들께는 늘 엄격하게 관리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지만 사실 저 또한 젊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바쁜 의사생활 핑계로 하루에 커피는 7, 8잔씩 마시고 끼니는 빵이나 면으로 때우기 일쑤였죠. 환자에게 하지 말라는 건 제가 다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저도 마른 당뇨 직전이라는 충격적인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라는 사람이 자기 몸 하나 건사하지 못했다는 그 부끄러움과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절박한 마음으로 수년간 식단과 혈당의 관계를 파고들었습니다. 수백 편의 논문을 뒤지고 제 몸에 직접 실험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해답은 비싼 약이나 특별한 비법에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이 과일을 언제 그리고 어떻게 먹느냐, 그 순서와 시간에 모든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제 자신의 건강을 되찾았을 뿐만 아니라 지난 수십 년간 저를 찾아왔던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지긋지긋한 당뇨의 공포와 합병증의 고통에서 해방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매일 먹는 과일이 오히려 독이 되는 최악의 습관 3가지를 먼저 낱낱이 파헤쳐 드릴 겁니다. 그리고 당장 오늘 저녁부터 실천해서 평생 쓸 병원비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기적의 섭취 방법 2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마지막에는 대부분의 의사들이 잘 알려주지 않는 혈당 걱정 없이 마음껏 드실 수 있는 고마운 과일과 반대로 제약회사가 가장 좋아하는, 즉 혈당을 미친 듯이 올리는 위험한 과일까지 전부 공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 건강이 바뀔 수 있습니다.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서 인생을 바꾸는 지혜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얼마 전 저를 찾아왔던 68세 박영철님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려야겠습니다. 박영철님은 퇴직 후 전원 생활을 즐기시던 분인데 10년 넘게 당뇨약을 달고 사셨습니다. 좋다는 건강식품에 돈도 수백만 원 써보시고 아침마다 뒷산도 열심히 오르셨지만 어찌된 일인지 식후 혈당이 200m로 좀처럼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병원에 오실 때마다 그분의 아내분은 제 손을 붙잡고 원장님, 우리 남편 이대로 괜찮은 거냐고, 이러다 정말 눈이라도 멀고 발이라도 자르게 되는 건 아닌지 모르겠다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박영철님 본인도 처음에는 괜찮다 괜찮다 하시더니 나중에는 결국 저에게 원장님, 그냥 다 포기하고 싶습니다. 좋다는 건 다 해봤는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눈물로 하소연하셨습니다. 그 절박한 심정이 제게도 고스란히 전해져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의 식단 일지를 받아보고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분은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이것을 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아침 공복에 사과 하나를 껍질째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그분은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다, 공복의 사과는 보약이다라는 말을 10년 넘게 굳게 믿고 실천해 오셨던 겁니다. 바로 이것이 그분의 췌장을 10년 넘게 계속해서 망가뜨리고 있었던 진짜 주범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아침 사과가 보약이라니 그 말도 맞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당 조절에 이미 빨간불이 켜진 분들, 당뇨 전 단계이거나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췌장을 포함한 모든 장기가 휴식에 들어갑니다. 인슐린 분비도 최소한으로 쉬고 있는 상태죠. 그런데 아침에 눈 뜨자마자 빈속에 당분이 가득한 사과가 훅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마치 고요히 잠자고 있는 췌장을 몽둥이로 두들겨 깨우는 것과 같습니다. 췌장은 깜짝 놀라서 쉬지도 못하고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쥐어짜내야 합니다. 이런 일이 매일 아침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췌장은 결국 지쳐서 나가 떨어지고 맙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더욱 심해지고 혈당은 도무지 잡히지 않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아침 빈속에 들어온 과일의 당분은 막아줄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우리 혈액 속으로 거침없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 결과 혈당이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미친 듯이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는 것이죠. 박영철 님이 10년간 약을 먹고 운동을 해도 혈당이 잡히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잘못된 아침 습관 하나 때문이었던 겁니다. 더 최악인 습관은 바로 두 번째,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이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과일을 믹서기에 윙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십니다. 건강 생각해서 설탕 한 톨 안 넣고 100% 과일만 갈았으니 괜찮겠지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과일의 생명은 무엇입니까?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이 식이섬유는 당분이 우리 몸에 천천히 흡수되도록 속도를 조절해주는 아주 중요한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과일을 믹서기에 갈아버리는 순간 이 생명 같은 식이섬유는 모조리 파괴되고 맙니다. 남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당분만 남은 설탕물입니다. 최근 하버드 보건대학원의 연구 결과도 충격적입니다. 과일 주스를 자주 마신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2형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과일을 갈지 않고 통째로 섭취한 사람들은 오히려 당뇨병 위험이 낮아졌습니다. 통과일은 우리 몸에서 천천히 소화되는 서방형 캡슐과 같습니다. 하지만 착즙 주스는 마시자마자 흡수되는 가루약과 같습니다. 이미 소화가 다 된 상태의 설탕물을 혈관에 그대로 들이붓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이것은 음식이 아니라 독입니다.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최악의 습관은 식사 후에 바로 이어서 과일을 한 접시 가득 먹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밥배 따로 있고 과일배 따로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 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미 식사를 마쳐서 배가 부른 상태에서 과일이 또 들어오면 위는 소화시키기 벅찬 상태가 됩니다. 음식물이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발효되면서 가스가 차고 속이 더부룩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혈당입니다. 밥으로 이미 탄수화물을 섭취해서 혈당이 오르고 있는데 거기에 과일의 당분까지 더해지니 혈당은 그야말로 이중폭격을 맞게 되는 겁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이런 습관이 매일 반복되면 우리 췌장은 남아나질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박영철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분은 단 4주 만에 그 지긋지긋했던 식후 혈당 200의 벽을 깨고 130대로 안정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저는 그분께 비싼 약이나 특별한 영양제를 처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기적의 방법 딱 두 가지만을 알려드렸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첫째는 바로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밥부터 한 숟갈 크게 뜨는 것이 아니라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채단탄 순서라고 부릅니다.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마지막에 탄수화물, 즉 밥입니다. 식사를 시작할 때 나물이나 쌈채소, 샐러드 같은 채소를 먼저 드셔보세요. 이 채소들이 위장에 들어가서 부드러운 천연 방어막을 쳐줄 겁니다. 이 식이섬유 방어막은 나중에 들어올 탄수화물과 당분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아주 느리게 조절해줍니다. 고속도로처럼 뻥 뚫린 길을 일부러 교통체증을 만들어서 차들이 천천히 가게 만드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채소를 충분히 드셨다면 그 다음은 단백질 차례입니다. 계란찜이나 두부, 생선구이 혹은 기름기 적은 수육 같은 단백질을 드세요. 단백질은 우리 몸에 든든한 포만감을 주어서 밥이나 다른 탄수화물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줄여줍니다. 또한 소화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한 번 더 막아주는 이중 방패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채소와 단백질로 이미 위장을 든든히 채운 뒤에 마지막으로 밥을 드시는 겁니다. 밥은 평소의 절반이나 3분의 2 정도만 드셔도 충분히 배가 부르실 겁니다. 이 순서만 지켜도 혈당 스파이크의 90% 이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내 몸을 살리는 가장 확실하고 돈 안 드는 비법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과일은 도대체 언제 먹어야 할까요? 제가 박영철님께 제안한 것은 과일을 식사 맨 마지막에 마치 디저트처럼 딱 한두 쪽만 드시라는 것이었습니다. 아침 공복도 아니고 식후 한참 뒤도 아닙니다. 바로 식사 끝 무렵입니다. 왜일까요? 이미 위장에는 채소와 단백질이라는 든든한 방어막이 쳐져 있습니다. 밥까지 먹어서 배가 부른 상태죠. 이때 과일 한두 쪽이 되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우선 배가 불러서 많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섭취량이 조절되죠. 그리고 그 적은 양의 과일마저도 다른 음식물들과 뒤섞여서 아주 천천히 천천히 소화되고 흡수됩니다. 빈속에 과일을 먹을 때처럼 혈당이 수직으로 치솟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치 거센 물줄기를 댐으로 막아두었다가 수문을 조금씩 열어 물을 흘려보내는 것처럼 혈당도 아주 부드럽고 완만하게 조절되는 겁니다. 우리 조상들이 식사 후에 수정과나 과일 한두 쪽을 내어주던 그 지혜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덕분에 박영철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분은 이 두 가지 방법을 실천하고 단 4주 만에 식후 혈당이 130대로 안정되었습니다. 6개월 뒤에는 10년간 달고 살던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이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병원에 오셔서는 얼굴에 환한 웃음꽃이 피셨더군요. 원장님 덕분에 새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 활기차게 등산을 다니고 아내가 해주는 밥도 맛있게 먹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하고 제 손을 꼭 잡으시는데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트로에서 약속드렸던 의사들은 몰래 챙겨 먹지만 제약회사는 싫어하는 혈당 낮추는 특급 과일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혈당 폭탄 과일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먼저 혈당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보약 같은 과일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토마토는 야채로 분류되지만 우리는 과일처럼 많이 먹죠. 토마토는 당분이 아주 낮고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염증을 막아줍니다. 당뇨 합병증 예방에 이보다 더 좋은 과일은 없습니다. 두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는 당도가 비교적 낮을 뿐만 아니라 특히 어르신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효소가 줄어서 고기 같은 단백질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기 쉬운데, 키위에는 액티니딘이라는 천연 소화 효소가 풍부해서 단백질 소화를 기가 막히게 도와줍니다. 식후에 키위 한쪽은 소화제 역할까지 해주는 셈이죠. 세 번째는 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입니다. 이런 베리류 과일들은 당분은 적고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눈 건강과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이런 고마운 과일들은 식사 맨 마지막에 한두 쪽 혹은 한 줌 정도 드시는 것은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할 혈당 폭탄 과일은 무엇일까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여름철에 가장 좋아하는 수박이나 복숭아가 여기에 속합니다. 요즘 과일들은 품종 개량을 너무 많이 해서 당도가 옛날과는 비교도 안 되게 높아졌습니다. 특히 수박은 수분이 많아서 괜찮을 것 같지만 흡수가 너무 빨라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그리고 가을철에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감입니다. 단감, 홍시, 곶감 할 것 없이 감은 당분의 농축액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특히 곶감은 말리는 과정에서 당분이 수십 배로 농축된 그야말로 설탕 덩어리입니다. 명절에 선물 들어왔다고 무심코 한두 개 집어드셨다가는 혈당이 500, 600까지 치솟는 것을 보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포도나 망고 같은 열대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달고 당분 함량이 높습니다. 이런 과일들은 정말 피하시는 것이 상책입니다. 만약 정 드시고 싶다면 아까 말씀드린 식사 순서를 철저히 지키시고 식사 맨 끝에 정말 맛만 본다는 느낌으로 딱 한 알 정도만 드셔야 합니다. 그 이상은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아침 공복에 과일을 드시거나 과일을 주스로 갈아 마시는 습관은 췌장을 망가뜨리는 독이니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둘째, 식사를 하실 때는 밥부터 드시지 말고 반드시 채소 먼저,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으로 밥을 드시는 채단탄 순서를 지켜주십시오. 셋째, 과일은 식사 맨 마지막에 토마토나 키위처럼 당이 낮은 착한 과일로 딱 한두 쪽만 드시는 것이 내 혈당을 지키고 평생 건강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오늘 말씀드린 박영철님처럼 혹은 과거의 저처럼 혈당 때문에 고생하시는 가족이나 친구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지금 바로 공유해서 그분들의 건강과 생명을 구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누르는 그 작은 공유 버튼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끔찍한 당뇨 합병증의 비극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 선한 영향력을 저는 굳게 믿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병원비를 아껴드리고 생명을 살리는 돈 버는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의사 김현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중요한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본 영상에서 제공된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의학적인 진단이나 전문적인 치료를 절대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영상에 등장하는 인물이나 사리의 명칭 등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가상으로 각색되거나 재구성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재 특정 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건강에 이상 증상이 느껴지신다면 반드시 가까운 전문 의료기관에 방문하셔서 의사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먼저 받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본 영상의 정보를 활용함에 따른 모든 결과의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부디 지혜롭게 정보를 활용하셔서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